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K5 DL3 2020년식 차량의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브레이크 패드 교체를 할 수 있는 차량은 이와 같이 EPB 스위치가 달려있는 차량에 한해서 가능하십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에 없는 경우는 이렇게 구석에, 이쪽 구석에, 요 구석쯤에 달려있는 차량들도 있으니까요. 그거를 반드시 확인하신 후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빠르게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승용, 기아 한국 내수. 네, 여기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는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빠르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K5 DL3 20년에서 23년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 OBD 16핀 커넥터 눌러서 통신하기에 앞서서 시동키 on을 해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시면은 이제 통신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겁니다. 일단은 기능하기에 앞서서 고장 코드를 먼저 확인해 주세요. 만약 다른 고장 코드가 있으면은 그 고장 코드를 먼저 정비하신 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특수기능으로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기능이 보이는데, 여기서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는 요 두 번째 항목입니다. 네, 한 가지 안내해 드릴 게 요 조립성 확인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요 같은 경우 EPB, ABS, 지금 K5 같은 경우는 ABS 쪽에서 관장하는데, 그 ECU를 교체한 후에 브레이크 패드가 제대로 장착됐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기능이 바로 이 조립성 확인 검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는 이 기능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바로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러가지 안내 문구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를 교환이 완료된 후 반드시 체결 해지를 3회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의미는 여기 EPB 스위치를 풀었다, 요 EPB 스위치를 눌러서 풀고 당겨서 체결하는 걸 3회 반복해서 체결이 제대로 되는지를 확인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자동적으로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이 되니까요. 별도로 스캐너 사용 없이 체결이 가능하십니다. 조금 더 내려서 안내 문구를 확인해 볼 건데요. 조건에 보시면 엔진 정지와 시동키 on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시동키 on 상태시고 하신데 지금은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주차 브레이크는 해제하고 작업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메이커들마다 주차 브레이크를 체결한 상태에서 하라고 안내 문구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주차 브레이크를 체결한 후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처럼 다른 조건은 없고 이렇게 나와 있을 경우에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신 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엔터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계기판에 후륜 브레이크 교체 모드입니다 라고 뜨면서 모터가 작동되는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동시에 이렇게 브레이크 등이 깜빡깜빡 거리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리피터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차 바퀴가 제대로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확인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가 제대로 해제됐다는 가정하에 스캐너는 이렇게 종료해 주시고 시동키를 오프한 후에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희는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막바로 교체했다는 가정하에 브레이크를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브레이크를 밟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당겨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체결이 정확히 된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3회 정도 반복하라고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저렇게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입니다 라는 문구가 사라져야 되는데 사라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스캐너로 다시 한번 해제 작업을 해주시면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시고 다시 16핀 커넥터를 클릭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특수기능 하셔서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 그래서 안내 문구 확인하신 후에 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정확히 일단은 다시 해제가 되겠죠. 해제가 된 상태에서 기능은 완료됐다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엔터 버튼을 눌러서 스캐너는 일단은 종립하고 AP 스위치를 다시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보다 조금 더 당겨지는 소리가 더 들리는데요. 이 상태에서 2, 3회 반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아직도 교체 모드가 끝나지 않은 것처럼 ECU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냥 주차 브레이크 체결 상태에서 다시 한번 기능을 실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케이스가 흔하진 않은데 아마 저희가 이 차량 자체를 리프트에 띄워놓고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러한 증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체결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 문구가 뜨면은 브레이크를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이게 후륜 모드 교체 모드입니다가 뜨는데요. 지금 파킹이 채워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라 전용 장비로도 지금 확인해 봤는데 동일한 증상이 나와서 일단은 최대한 확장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브레이크 후륜 교체 모드입니다도 사라졌고요. 지금 파킹 브레이크 역시 불이 꺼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캐너에서 완료됐다고 나오고 엔터 버튼을 눌러서 기능 자체는 종료하시기 앞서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혹시라도 뭔가 고장 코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하시는데 이렇게 하고 스위치를 당겨서 이미 체결되어 있는 상황이니까요. 의미가 없고 브레이크를 밟고 스위치를 눌러서 해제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체결을 해주시고 다시 해제를 해주시고 체결을 해주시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브레이크가 제대로 유압이 차는지까지 확인해 주시면 기능 자체는 끝납니다. 근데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여지까지 저희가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 영상을 안내해 드림에 있어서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시고 주차 브레이크를 스캐너로 푸는 기능을 실행하시면은 저렇게 후륜 교체 모드입니다 라고 뜨고, 그 다음에는 작업을 끝나고 나서 스캐너로 체결을 하든 EPB 스위치로, 요 EPB 스위치로 체결을 하든 이상 없이 한 방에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를 빠져나가지고 파킹 브레이크도 제대로 체결되는 걸 보실 수 있었는데요. 이게 이 K5 차량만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작업 장소가 리프트가 없어서 그런 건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리프트 있는 장소에 가서 확인을 해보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일단은 전용 장비에서조차 G스캔 M인 요 장비에서조차 동일한 증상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일단은 문제없이 기능 자체는 종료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렇게 종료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